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낚싯대 끝에 맺힌 이야기, 언젠가 만날 그 순간 위해 월향이는 포기하지 않아. 찌를 던져 물결 속으로, 기다림 속에 피는 희망. 붕어야 붕어야 나와 놀자. 월향이의 모험은 끝이 없어.
안녕하십니까. 월향 인사드립니다. 어, 저번 영상 이후로 어, 제가 또 한 일주일 정도를 낚시를 못 왔는데요. 어, 때늦게 <laughs> 어, 몸살도 걸리고 장염도 걸려서 한 일주일 정도는 집에서 좀 요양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몸이 조금 괜찮아지니까 <laughs> 바로 이렇게 물가로 좀 달려왔고요. 어, 오늘도 늦은 시간에 오다 보니까 어, 여러 군데 둘러보지는 못했고 아는 곳 한 두세 군데 둘러보다가 어, 요 소류지가 물이 쫙 빠졌다가 어, 이번 비에 어, 쭉 수심이 올라와 있어서 어, 이곳에 자리를 좀 잡았습니다. 이곳은 이 소류지의 한 중류 정도 되는데요. 어, 수심은 전체적으로 한 미터 오십에서 이 미터 정도의 수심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총 여덟 대 대편성을 좀 했는데요. 음, 제일 짧은 데는 이, 이 대부터 제일 긴 데는 사, 이 대까지 이렇게 마름 그 사이사이, 그리고 요 안, 안쪽에는 거의 수세미풀 같은, 어, 그런 수초도 지금 좀 많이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음, 어, 요 며칠 비가 오고 나서 이제 조금 시원하다고 느꼈는데 오늘은 굉장히 덥고 습한 그런 날씨입니다. 그래서, 어, 서큘도 지금 두 대나 지금 틀어놓고 버티고 있고요. 모기 극성도 좀 심하네요. 어, 요런 모든, 아, 모기와 날벌레들 그리고 더운 습기 요걸 피해서 오늘도 멋진 붕어를 만나보는 그런 하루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가서 제, 어, 허기부터 채우고 나서, 어, 여기에 살고 있는 멋진 붕어를, 어, 시청자님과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언제나처럼 월향이 화이팅! 하면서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지금 새벽 한 시 이십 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요기하고 나와서, 어, 계속 옥수수를 좀 달아놨었는데 입질이 크게 없어서, 어, 지금 다시, 어, 글루텐을 좀 개어서, 어, 사이사이에 좀 넣어놨습니다. 어, 지금 한 시 이십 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고, 이제 옥수수 미끼와 글루텐 미끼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음, 한번 요 깊어가는 요 시간, 새벽 시간, 어, 한밤중 요 시간을, 어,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뒤에 가로등이 있어서, 어, 굳이 조명을 켜지 않아도, 어, 어, 낚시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어, 시청자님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조명을 좀 밝혔고요. 어, 요 조명을 오늘 한 세 번 정도만, 어, 켰으면 좋겠습니다. 그 키는 와중에 멋진 붕어까지 나와주면 금상첨화일 텐데요. 어, 이쪽은 뭐 이제 큰 붕어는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나오면, 어, 씨알이 좀 좋은 붕어들이 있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고, 어, 요 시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기 좀 나와요?
아니요. 밤새 어, 조용하네요.
어, 그럴 거예요. 여기가 팔월 중순 조금 넘어선가? 물이 쫙 빠졌을 때 그 고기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하얗게 배 뒤집었으니까 고기가 거의 안 나올 건데.
아,
뭐 탑정에서 지금 이거 물이 들어오긴 했는데 뭐 물고기가 얼마나 따라 들어왔건지 모르겠네요.
아, 그래서 밤새 피레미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조용히 했나 보네요.
그럴 거예요. 그때 보니까 다 물고기가 배를 띄웠는데 그 중간에 자라밖에 없었으니까 어, 한동안은 여기가 낚시가 안 될 거예요.
예, 어르신 감사합니다.